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네, 우리는 말은 단순한 소리 같지만 소리의 집합체입니다. 단순한 소리의 집합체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게 되고 다른 사람과 소통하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로 사용됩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관계를 듣고 때로는 상처 주는 말을 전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우리 주위에서는요, 말을 잘못해서 큰 손해를 당하는 사람이 많이 발생을 보게 됩니다. 또 반대로 말을 너무 잘해서 이 큰 이익을 보는 사람들도 생겨납니다. 이와 같이 말에 대한 습관은 사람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 그래서 말을 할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욱 언어 사용에 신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랑받는 자녀로서 말 한마디로 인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모질게 상처 줄 수 있는 말을 전하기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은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의 바람직한 언어 생활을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요, 말을 할 때는 첫 번째로 진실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감추거나 이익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경우가 생겨납니다. 그러나 거짓말은 잠깐 동안 속일 수 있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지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거짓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잠언서 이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요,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며 불려다니는 안개와 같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 말씀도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면 그리하라. 네, 그 순간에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것 같으나 결국 멸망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근데 정반대로요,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은 우리가 그 행위 자체가 변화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방법이요, 가장 기본적인 게 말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말을 어떻게 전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아우 차라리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거예요. 말을 괜히 전했다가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상처를 줄 수 있는 말을 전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는요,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내 입술에서 나가는 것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인지 그런 걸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이거 말을 뜸들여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요. 어른이 딱 질문하면 바, 대답이 일단은 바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뜸을 들여요. 듣고서. 그럼 얘가 못 들었나? 그러면 그 사이에 어른이 못 참고 한 번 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너무 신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건 고쳐야 되는데 말을 할 때 그만큼 신중하게 생각을 하려다가 그 보면은 이게 느려질 수가 있는데요. 그건 조금 고칠 부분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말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말을 했을 때 내가 괜한 말을 하든 내뱉는 다시 내뱉듯이 얘기를 하든 그 사람에게 상처가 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말은 정의로워야 합니다. 우리 말은 정의로워야 합니다. 불의를 보고 외면하거나 부당한 일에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정의로운 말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요, 세상을 향해 정의로운 소리를 외쳐야 합니다. 시편 오십팔 편 일 절 말씀이에요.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네, 이 말씀을 읽으면서 현실을 보는 것 같다는 느낌 안 드세요? 지금 현실이 이런 이 말씀 구절 딱 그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감명받고 은혜 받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도요. 하나님은요, 불의를 보고 세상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리와 정의를 외친 아모스 선지자와 호세아 선지자들처럼 정의로운 말을 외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정의로운 말을요, 인간이 스스로 구분할 수가 없어요. 가장 좋은 무기가 기도입니다. 소통입니다. 주님께 자꾸 물어보시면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거하셔서 성령님을 통하여 역사를 하십니다. 그 정의로운 외침과 소리는요, 우리 스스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와 소통을 통해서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움직였을 때 그 말의 정의로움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말에는요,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말에는 사랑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말을 해야 합니다. 이게요, 얼마나 재밌는 일인지 아세요? 대화를 나눌 때 그냥 무작정 사랑을 하겠다 마음을 먹는 거예요. 배려를 하겠다. 난 이분이 어떤 얘기를 하든 배려를 할 거야. 다 들어줄 거야. 그러면요, 듣는 사람도 신이 나고 말하는 사람도 신이 납니다. 그러면요, 기쁨으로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요, 집에 돌아가서도 이 생각을 해요. 아, 저분은 내 말을 어떻게 그렇게 사랑스럽게 배려해주면서 잘 들어주지? 너무 감사하다. 그바, 그분이랑 얘기하는 게 너무 유익해. 그 사랑이 느껴지는 겁니다. 말 속에서요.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이 사랑을 사랑하겠다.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 다 배려하겠다. 존중할 수 있다라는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요, 나머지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 이 소통 안에서 서로 사랑을 느끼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얼마나 신나겠어요, 이분하고 대화하는 것이. 우리는요, 하나님께 사명을 가졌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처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은요, 사랑하는 감정을 상대방에게 비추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랑하는 마음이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칭호를 듣기를 가장 원하세요. 왜 그러시냐? 창세기 때부터 쭉 사랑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그 너무 사랑을 받으면 버르장머리 없어지는 것처럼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당연하다고 느끼지만, 당연히 주시는 거겠지만 그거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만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그렇게 하는 마음가짐이 얼마나 이 말 속에서, 이 표현 속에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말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번째로요, 말은 복음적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은 복음적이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한순간의 즐거움을 위해 저속하고 쓸데없는 농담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은요, 세상 사람들과 달리 항상 복음적인 언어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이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요, 우리, 우리의 말을 통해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세상에 알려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복음적인 언어 생활을 정리해 보자면요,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처럼 첫 번째로 성도들의 언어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시편 백사십오 편 십일 절 십일 절 말씀처럼 모든 영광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처럼 기회 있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럼 완전 생활 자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된 성도인 것입니다. 근데요, 이게 일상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기다리면서 육 일을 사는 것처럼, 주일은 쉬는 날이니까 주일을 기다리면서 찬양하기 위해서 평범한 육 일을 사는 것처럼 의미 부여가 바뀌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할 때일수록요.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늘 말씀 내용을 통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요, 성경적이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현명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어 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의 말을 돌아보며 진실하고 정의롭고 사랑이 가득한 말을 했었는지 매일매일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웃, 이웃에게 칭찬과 격려의 말을 전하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날그날. 또 교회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건설적인 비판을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스스로 증인으로, 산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요, 우리 격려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찬양할 때, 성가대의 찬양 소리를 듣고 있을 때 딱 음이탈이 나서 실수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린 격려하고 사랑으로 더 감싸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사랑입니다. 항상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는요, 다 하나님께 부족하고 죄인입니다. 하나님 보기에 나란 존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가는 어, 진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예요. 누구 하나 더 대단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께 진짜 이거 자체가 이 오늘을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게 은총 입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은총 속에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또 이제 한 주를 기다려야겠지만 오늘 예배를 끝으로 그 주일을요, 그 명절 안에서도 저절로 그 말 자체가 나타날 거예요. 가족들을 통해서, 믿지 않는 성, 우리 이웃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말을 전하시는 진짜 주님의 기쁨이 되는 행복한 명절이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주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언어 생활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거짓과 악한 말 대신 진실하고 정의로운 말이 흘러나오게 하시고 이 입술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언어로 통하여, 이 입술로 통하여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고 이웃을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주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주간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주님 찬양하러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